이제 지겨우시죠? 노브랜드 요구르트 1,000원. 그리고 이거 죽을 제가 죽을 되게 좋아하는데 죽을 할인하고 있어서 한번 사와봤어요. 김치죽 맛이 없을 것 같긴 한데 3,000원. 그리고 우유 1,800원. 그리고 요구르트 3,500원. 주스 2,500원인가? 3,000원 정도인가? 하여튼 하고 짜잔, 득템했습니다. 연어 닫기 전에 가갖고 5,500원 이렇게 해서 17,000원 정도를 썼습니다. 솜사탕.
우와, 솜사탕이에요?
응.